사랑을 전하는 브랜드실 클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로 배색뜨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배색뜨기는요, 어, 한길 긴뜨기 바로 전 단계에서 실을 바꿔주는 방법인데요. 한번 떠보도록 하겠는데 저는 여기서 세로 배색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시고자 하는 실을 바꾸시고자 하는 곳에서 한길 긴뜨기 바로 전 단계에서 바꾸실 실을 잡아주십니다. 바늘에 걸려있는 두 가닥의 실에 실을 걸으셔서 빼주시고요. 여기서 바로 이어서 한길 긴뜨기를 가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고 이어서 뜨겠습니다. 세로 배색뜨기이기 때문에 어, 다시 같은 실로 다음 단을 떠서 올릴 건데요. 편물을 뒤집으셔서 사슬을 세 개 뜨시고 다음 코에 다시 한길 긴뜨기를 떠주십니다. 잘 보시면 아까 바꾸셨던 자리에서 다시 실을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한길 긴뜨기를 완성하지 마시고 바로 전 단계에서 실을 바꿔주실 건데, 여기 보시면 처음에 뜨셨던 하늘색 실과 보라색 실이 있는데 뒤쪽 부분에 실을 남겨두시고 뜨시는 건데 이렇게 실이 보이시죠? 그럼 얘를 잡으시고 바로 전 단계 아까처럼 두 가닥의 실에 바꾸실 실을 한길 긴뜨기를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꾼 실로 다시 한길 긴뜨기를 이어서 다음 코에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면 세로 배색뜨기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여기 부분이 뒷부분이고 여기 부분이 앞부분이, 앞부분입니다. 뒷부분으로 바꾸실 실을 연결해서 교차해서 계속 올라가 주시면 앞부분과 뒷부분이 구분이 되어 세로 배색뜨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